수진 씨 말이 맞습니다.
난 오빠를 믿을 거야. 예.
뭔가 간다. 들어가도 돼? 안녕 못하는데 너무 더워 오늘. 폭염 폭염.
오늘 여기 왜 온 것 같아요?
뭐 사진 찍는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어. 근데 안 믿은 지 꽤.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진짜. 여기 뭐야? 주소 찍은 대로 오긴 왔는데 택시 타고 딱 눈을 떠보니까 무슨 공사 현장에서 딱 내려준 거예요. 옆에 무덤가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얘 진짜 드디어 날 묻어버리려고 그러는구나. 갈 때까지 갔구나. 그런데 이제
사진 가끔 찍으시잖아요. 즉석 카메라로.
예, 하지 뭐.
저희 오늘 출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출사? 아, 여기 원래 진짜 놀이공원 하던 데구나. <laughs> 그래 되는 거야? 여기 많이 오겠네. 아이씨, 안 되나, 안 돌아가네. 옛날에 이거 많이 했는데. 아이씨, 더워. 신기하다. 그래서 서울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우리 저기? 아, 오! <laughs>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야, 니 좀 알려주지.
바지는 왜 내리시?
야, 아니, 더워가지고.
<laughs>
예?
이거 그 신발이네요. 신발 사신 거.
예, 이거 맛있네.
다 보셨대요.
아, 정말요? 이미지.
팔로워 6명 중에 유일한 연예인이잖아요.
팔로우 6명 중에 1명이라고요? 왜요?
유일한 연예인.
아, 저 SNS 안 하는데 이제 고양이 사진 이제 저장 용도로 하고 있는데, 예, 네, 그래가지고.
네, 네, 네. 아, 네. 아, 덥네요.
그렇죠.
날씨 때문에 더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쩌다가 섭외를 했겠지? 그치?
근데 저랑 약간 취미나 이런 게 너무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보면서 되게 아, 너무 재밌다 이렇게 보게 됐거든요.
예, 저도 그래가지고 이제 나온사 이거 보고,
계속 이렇게 약간 얼굴은 너무 잘생기셨고 약간 소주도 이렇게 병나발로 이렇게 드시고.
제가 사실 누구랑 같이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다 혼자 하고. 사진 뭐 어떻게 찍으세요?
오늘 저의 피사체가 되어주신.
아, 저를요?
네, 한번.
아, 좋죠, 저야. 너무 좋죠. 그럼
이제야 그대에게
그러면은 저기 어떻습니까? 저거 에이리언 저 옆에.
어디요? 아, 에일리언이요? <laughs>
여기 저기 옆에서 서주시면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오, 무서워.
꽃도 하나 들고 계시고
아, 꽃.
그리고 이렇게 옆에 대기 계시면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에일리언하고 꽃이
뭔가 아, 근데 진짜 사진 잘 나오네. 엄청 잘 나오네요.
잘 나와요?
네. 그럼 이제
빨간 장미가 함께 웃네요.
장난 아니네.
여기 그늘로 들어가시죠. 그늘로. 네. 타보실래요?
제가요?
네, 여기 타보실래요? 감독님 한 명만 내려. <laughs> 둘 지뢰 타니까 무거웠지. 간다.
재밌는데요? <laughs> 오, 오. 아, 거울에 비친 대호 아나운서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여기요?
아이고야. 좋아요. <laughs> 거울 한번 봐주실래요?
진짜 못났다. <laughs> 진짜 못났다, 그죠?
예.
아,
근데 여기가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오,
여기로 올라서시면, 뿔 위에 여기 있으시면 사춘기처럼 나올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오.
오, 멋있어요.
사춘기는 이렇게 해야 사춘기입니다.
아, 좋아요. 표정도 사춘기처럼? 다른 포즈, 다른 포즈.
다른 포즈?
네, 뿔을 밟고 올라서 보세요.
여기요?
그쵸? <laughs> 오, 오, 오.
사춘기. <laughs>
좋아요, 좋아.
뭐 시원한 거 드실래요?
시원한 거요? 포카리 스웨트.
아, 이런 날 진짜.
와. 잠깐 10,000원짜리?
만 안 들어가냐? 돈 좀 꺼줘요. 아니, 10,000원짜리밖에 없어서.
감사합니다. 아우.
이거 들고 여기. 어? 아니, 포카리 스웨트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이거요?
예. 네. 포카리 스웨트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laughs> 갑자기?
예. CF 찍는다 생각하고. 와.
마셔야 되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자유로움을 마시다. 포카리 스웨트. 와.
감사합니다.
광고 됐다, 이거. 광고 됐다.
근데 결과물 너무 보고 싶어요, 사실. <laughs> 한번 봐도 돼요?
어? 아, 여기 지저분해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오, 오,
아니,
오, 오!
장난 아니. 이게, 아, 근데 이 모델이
<laughs> 너무 진짜 사춘기처럼 나왔는데요, 진짜로?
엄청나서 모델.
그냥 이렇게 내추럴한 거 찍었거든요. 이거는 그냥. <laughs> 아, 이런 거는 좀 확대해야 된다고요. <laughs>
<laughs> 이런 거 좋아요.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좋습니다. 형사스러운 거를
아, 눕는다.
여기 이제 교통사고 현장인데 그러면 이제 수진 씨가 사건 현장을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건 현장을 보는 나의 모습.
오케이. 그렇지. 형사. 그치. 형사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눈 뜨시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나요?
이런 식으로. 네.
아나운서 같은 걸 아직 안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프로필 느낌이 안 나긴 하는데.
아까 아나운서 같은 거 찍은데? 네. 그러면은 약간 요거 어떻습니까? 약간 텔레비전에 나온다 생각하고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아, 텔레비전에. 아, 앉은 느낌이. <laughs>
다리 잘라줘야지 당연히.
피노키오 쿤. 약간 인터뷰하는 느낌이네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5시 뉴스입니다.
오, 잘생겼다. 이서진 같다.
네, 안녕하세요. 생방송 오늘 저녁입니다.
어머, 어머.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많이 덥죠. 여러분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 보양식이다. 아주 맛있는 보양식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네, 가시죠. <laughs> 아, 좋아요, 좋아. 와.
이런 데가 있는 줄도 몰랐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물이요?
신발 벗는 거 괜찮으세요?
아, 저 괜찮아요. 막걸리 한 잔.
오늘 스케줄?
저 없어요. 네. 오늘 위해.
내일 뭐 키르키즈스탄이고 뭐 모르겠다 나는 그냥.
어? 키르키즈스탄?
아, 제가 이제 출장 가거든요. 내일.
아, 진짜요?
약간 우즈베키스탄 뭐 요쪽인데 거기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아니, 안 그래도 그 우즈벡 음식점 가가지고 이렇게 드시는 거 봤어요.
예.
되게.
아, 또 노래하는 것도 보셨겠구나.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내가 쓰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거를.
<laughs> 아. 오, 김치 봐.
와, 반찬 맛있겠다.
와우. 와, 맛있겠다. 막걸리 먼저 드시겠어요?
네. 막걸리 주세요, 제가 할게요.
아, 아니, 제가 드릴게요.
아, 안 섞고 이렇게 드시는구나.
저는 근데 섞어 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
아, 그래요?
예, 저도.
저는 이렇게 맑은 거 좋아해가지고.
저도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네.
맞습니다. 에이, 내가 섞어 먹는 거 봤어요? 봤어?
아이고, 아이고.
막걸리는 나는 섞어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수전증이. 아유, 이놈의 술 좀 그만 먹어야지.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원샷 하셨어. 아, 재밌다.
고맙다, 다들. 응.
저분 서로 첫인상은 어땠어요?
첫인상? 아, 근데 진짜 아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와, 예쁘다. 진짜. 딱 그런 게 느껴졌어요, 진짜. 진짜.
근데 저는 약간 제가 이상형이 바뀌었거든요. 원래 이상형은 진한 사람.
진한 사람?
진한 사람을 좋아했어요.
외모가 진한 사람?
네, 막 눈썹 진하고 막 이런 사람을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서진 선배님 느낌이 나요. 모르겠어요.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약간 되게 이렇게 좀, 예. 흰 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릴 것 같은.
<laughs> 맞어. 맞어.
오늘 취하시는 거 아니죠?
아, 취하려고요, 오늘.
<laughs> 그럴 수 있죠.
요즘에는 그럼 뭐 촬영, 뭐, 최근에 뭐 하셨어요?
최근에 한 게 이제 형사록 2? 시즌 2?
형사록.
네, 형사록.
형사가 맞아요?
형사요?
네.
안 맞아 보여요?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이제 그 형사라는 직업이 제 난이도 있는 좀 사건, 사고가 엄청 생각보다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하면 좀 약간 뭐 무섭거나 좀 몰입하기 좀 힘들지 않나요?
네, 네, 네. 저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용감한 형사들, 뭐 이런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뭐 여러 이제 형사들이 나오는 프로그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경찰청 사람들 같은 거.
뭐 그런 거 이제 보면은 형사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막 어떤 사건의 막 프로파일링 같은 거 막 이렇게 얘기 들어주면 그런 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래요? 언제예요, 이거? 시작한 거?
7월 5일 날.
7월 5일 날.
네.
꼭 보겠습니다.
보세요.
네, 꼭 보겠습니다.
네.
제가 드라마.
디즈니.
아, 디즈니 벌써 가입해놨죠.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예. 7월 5일. 다들 봐. 다들. 어? 다들 보고,
김대호.
특별히 보고서 받겠어, 내가. 다들 보고 느낀 점 100자 내외로, 오케이?
아, 예. 감상평.
감상평 100자 내외로 댓글 다 달고.
예.
좋아.
좋다, 좋다.
어우, 맛있겠다. 저희 소주, 막걸리 하나, 소주 하나.
막걸리. 아, 소주 드세요?
네. 방송 이렇게 합니다, 저는.
와, 와, 와.
네. 주말에만 제가 쉬니까, 이제 사실 요 사춘기 채널 할 때도 그냥 논다 생각하고 와서 먹거든요.
와. 와, 좋다.
거의 촬영 끝날 무렵에는 잘 생각지 안 나요. <laughs> 잘 생각도 안. 먼저 드십시오.
아이, 드세요.
아, 예, 그럼 다리 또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와, 진짜 크다.
야, 하와이 이런 데 갈 필요가 없어. 여기 훨씬 나아.
아이고, 아이고. 감사.
진짜 혼자 잘 사는 방법? 이런 거 하나씩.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사는 거지. 사는 방법 자꾸 물어보는데 그냥 살면 됩니다.
근데 그래도 있지 않아요?
뭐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뭔가 약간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갑자기 막 몰려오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살지 못하면 힘든 것 같아요, 삶이.
그쵸? 예.
그렇지 않으세요?
그냥 큰 의미 두지 않고 사는 거? 예. 큰 기대도 하지 않고 그러려니 하면서 이게 사는.
저랑은 조금은 결이 좀 다른 느낌이 있네요.
다른 점이 너무 빨리 나온 거야.
이게 약간 신기하네요.
수진 씨 말이 맞습니다. 제가 틀렸어요. 내가 틀렸어.
<laughs> 그러지 마세요.
아니요, 행복은 있어요.
서로의 기준점이 다르지.
아니요. 행복이 뭐, 이게 다 행복이죠. 이 김치가 행복이지. 그치? 사람이라는 이 인간이라는 건 원래 갈대입니다.
나 너무 더워.
당연히 유연하게 바꾸면 되지, 생각을. 예.
난 오빠를 믿을 거야. 예. <laughs> 믿어요.
비행기 시간을 미룰 수 있으면 미루지.
아,
오빠? 오빠? <laughs> 기억도 안 납니다.
괜찮아요.
뭐가요?
네? 아, 그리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모르겠다. 나도 방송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서들 해라. 알아서들 하고. 알아서들 하십시오.
아, 제가 폴라로이드 가져왔어요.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나는 사진을 잘, 네, 잘.
아우, 잘생겼다. 아, 이런 거 왜 부끄러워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생겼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아, 그러네. 에이, 아니, 아니. 가끔 들어, 가끔. 네, 많이는 못 듣고. 깜짝이야.
오른발. 아, 다리 거셔야 돼요?
사춘기.
자! 다 드시는 거예요? 많이 힘드셨어요?
아.
그댈 사랑하는 게 그렇게도 힘든 건가요? 언제나 그대 난 원하고 있죠. 혹시라도.